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의리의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 이번 시간에는 가뜩이나 거머리 같은 부모 때문에 평생을 고통받았는데 이제는 이혼까지 당하게 생긴 그런 글쓴이 데려왔습니다. 그럼 봅시다. 제목, 친정 부모님을 거지 양아치라며 남편이 지금 당장 연 끊어버리라고 하는데요. 만약 이걸 안 끊으면 저는 어찌 되는 건가요? 그러면 니년 숨통을 끊어놓겠지. 원제, 결혼하고 나니 친정과 연을 끊고 싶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두 살 결혼 삼 년차 여자인데요. 제목처럼 부모님과 연을 끊고 싶어서요. 또 저희 남편 역시 부모도 아니라며 당장 버리라고 하는데 그래도 이게 가족이고 천륜이라 연을 끊는다는 게 정말 맞는 건지 혼란스러워서요. 그래서 글씁니다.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잠깐 이야기를 해보면 저한텐 여섯 살 어린 남동생이 하나 있고 엄마는 주부입니다. 아빠는 생산 공장에서 일을 했었어요. 워낙에 작은 회사다 보니 월급이 밀리는 건 다반사였고 나중에는 그 사장이란 인간이 직원들 돈 떼먹고 도망을 가기도 했습니다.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저는 집에 돈이 너무 없으니까 대학은 뭐 아예 꿈도 꾸지 않았고 바로 실업계로 진학해가지고 취업을 했죠. 그렇게 반지하에서 제 나이 스물두 살까지 함께 살았는데 그마저도 취업과 동시에 재가, 재개발이 들어갔어요. 아빠는 맨날 월급이 밀리고 결국엔 떼여서 여기저기 돈을 빌리는 등 나름 회생을 해보려 노력을 했지만 결국엔 버티지 못하고 만성 우울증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집에서 돈을 버는 건 저 하나뿐이었고 재개발 비용 오백만 원도 온전히 제가 다 내야 했죠. 그래도 그때 당시엔 이게 당연한 거라 생각을 했고 그저 우울증을 앓고 있는 아빠가 불쌍할 뿐이었습니다. 엄마야 그냥 주부이고 평생 돈을 벌어본 적이 없었는데 이거 역시 당연하다 여겨서 엄마 탓도 해본 적이 없어요. 뭐 저희 집안 배경 설명은 대충 이 정도로만 하고 지금부터가 본문인데요. 여러 가지로 미친 사건들이 많이 있고 이래저래 좀 길겠지만 부디 끝까지 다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아빠, 아빠는 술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늘 취해 있었는데 간혹 덜 취한 상태로 집에 오면 소주를 물컵에 가득 따라 물처럼 벌컥벌컥 마셨고 그런 뒤에 자고 있는 가족들 하나하나 다 깨워서 소리를 질렀고요.
맨정신일 때도 그래도 본인의 처자식을 먼저 챙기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고 챙겼고 주말마다 동호회에 나갔다가 만취를 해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렇게 한번 취하면 자기 화에 못 이겨 고함을 지르다 전봇대에 얼굴을 강하게 박치기를 하기도 하고 또 어쩔 땐 밤새도록 연락이 안 돼서 경찰에 신고도 여러 번이나 했었어요. 알고 보니 한 번은 그때도 전봇대랑 박치기 하다가 기절해버린 거였죠. 그래가지고 저 결혼식 때도 제발 조심하라고 했는데 역시나 그 며칠 전 술을 잔뜩 먹고 길에서 굴러가지고 넘어졌거든요. 얼굴이 엉망됐죠. 그렇게 상처가 가득한 상태로 식을 올려야 했어요. 시댁 어른들에겐 그냥 등산하다 넘어졌다고 핑계를 댔지만 진짜 보는 내내 제 얼굴이 다 화끈거리고 너무 쪽팔려 죽고 싶었습니다. 또 제가 취업을 한 이후론 저를 그냥 돈 나오는 주머니 취급했어요. 생활비나 본인 용돈이 부족하면 항상 엄마를 통해 저한테 돈을 달라고 하고, 아니 빌려달라고 했으며 이거를 갚은 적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 기억이 흐려지거나 미화될까 싶어서 그걸 방지하려고 캡처했던 카톡도 있어요. 이건 뒤에 나옵니다. 제가 그래도 돈을 버니까 아빠 우울증이 다시 좋아지나 싶었는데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부리다가 보이스피싱을 당하질 않나. 또 음주운전 벌금이랑 합의금 등으로 일억 이상 날렸고요. 그렇게 집에 돈이 한 푼도 없으니까 또 우울증이 재발하고 이제는 우울증인지 그냥 뒤로 숨는 건지 판단도 안 돼요. 그래도 정말 다행이었던 건 나름 좋은 곳에 재취업을 하게 됐고 우울증이 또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진짜 열심히 하고 다른 사고 치지 말라고 아빠 엄마 노후 대비나 좀 해라, 제발 그렇게 해라 막 울면서 부탁을 했는데 대답이야 늘 알았다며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했지만 맨날 쇼핑을 해요. 뭐 홈쇼핑에서 고기 불판을 이십육 개월 할부로 샀다며 자랑을 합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일을 하고 있는데 아빠한테 전화가 왔어요. 병원이라고 하길래 걱정이 돼서 바로 찾아갔더니 돈 칠십만 원을 내야 되는데 돈이 없대요. 먼저 내달랍니다. 그러면서 늘 그랬던 것처럼 나중에 주겠다고 하는데 내가 그렇게 부탁을 했건만 어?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아니 그까지 돈 칠십이 없어가지고 그동안 어떻게 살았냐. 아빠 알아서 해라. 이렇게 소리 지르고 그냥 와버렸죠.
갚지도 않을 거면서 맨날 빌려달라는 게 너무 화가 나기도 했고, 수중에 돈 백만 원이 없는 인간이 왜 그렇게 물건을 이것저것 다 사재끼는지 그냥 다 싫고 속이 썩어서 정말 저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나왔다니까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제 동생이 늦었다고 하고 그 이후 아빠한테 연락을 왔어요. 또 연락이 와가지고 하는 말이 대학병원에 그때 그 결과를 보러 가야 되는데 혼자는 안 되고 보호자가 필요하대요. 근데 네 엄마는 병원을 무서워해서 안 오려고 한다. 그러니 네가 아빠랑 같이 좀 가자 해가지고 알았다 하고 제가 보호자로 갔는데요. 가서 보니까 이게 식도암이었고 당장 며칠 안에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식도암의 경우 수술하고 병이 잘 낫는다 해도 원래 일반식으로 돌아오기가 어렵다고 하던데 이때도 많이 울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제가 소리를 지르면서 회사로 돌아왔던 날 그 필요했던 돈 칠십만 원이 바로 이 검사 비용이었던 거고, 딸한테 욕이나 먹고 그렇게 아빠 혼자 어, 걱정했을 걸 생각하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또 싸가지 없게 행동한 제 자신이 너무 싫어서 울었습니다. 그랬는데요. 진짜 웃기는 게 수술은 그래 잘 됐어요. 잘 됐는데 그 무서운 병도 고쳤는데 그럼에도 사람은 변하질 않는가 봅니다. 암보험금으로 한 이천 나온 걸로 저는 그랬어요. 아빠 빚을 갚든지 아니면 몸에 좋은 한약이라 먹어라. 오빠 아빠 몸 생각을 좀 해라. 좀 챙겨라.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받았는데 바로 티비 바꾸고 이제 내가 살면 얼마나 더 살겠냐? 어? 나는 신차를 꼭 사야겠다. 이러면서 쏘렌토를 살 거래요. 근데 아빠 신용도가 개판이라 아무것도 안 된다며 저한테 명의를 빌려달라고 합니다. 진짜 이때는요 부모고 뭐고 바로 욕이 튀어나왔어요. 아빠 미친 거 아니야? 어? 이제는 하다 하다 자식 앞길도 다 막고 싶은 거야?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아빠가 하는 말, 그래? 그럼 너 말고 그 공서방 명의라도 빌려줘! 이럽니다. 너무 기가 차서 바로 끊어버렸고요. 엄마한테 연락을 했죠. 그래가지고 지금 아빠가 차를 사겠다고 사위 명의를 빌려달라고 한다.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이렇게 하소연을 하니까 엄마가 뭐라는 줄 아세요? 아니 그게 뭐 그리 어렵냐? 다른 자식들은 차도 사주는데 너희 아빠는 그냥 명의만 달라는 거 아니냐? 그게 어렵냐고! 부창부수라고 하는 말 이럴 때 쓰는 거 맞나요? 맞죠? 정말 그동안 쏟아온 눈물이 아까워 사람 미칠 뻔했어요.
그렇게 들어온 암보험금 다 써버리고 또 직장도 그만두고 돈이 없으니까 또 우울증이 왔고 <laughs> 지금도 그래요. 뭐 재산세, 뭐 건물 관리비 이런 것들 해결이 안 된다면 그걸 대신 내달라는 연락이 자꾸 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부터는 엄마 이야기입니다. 엄마는 더해요. 제 나이 스물두 살 때 엄마가 당시 제 남친한테 몰래 연락을 했고 돈을 빌려갔습니다. 이백오십만 원요. 저희가 그때 사내 연애를 했는데요. 비상연락망을 보고 저 몰래 연락을 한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헤어질 때 알게 됐는데 당연히 다, 대신 다 갚았죠. 다 갚고 집에 와가지고 개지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편과 연애할 때 이게 너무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모든 걸 다 털어놨습니다. 혹시나 우리 엄마한테 연락이 오면 나한테 꼭 이야기를 해주라. 전남친과 똑같이 돈을 빌려주거나 그걸 나한테 숨기면 나는 헤어질 수밖에 없을 거야. 이렇게 신신당부를 해놨고 남편도 알았다고는 했죠. 했지만 늘 긴장을 하고 살았거든요, 제가. 그랬는데 역시나 그래. 하루는 제가 그때 남편이 아니고 남친이었죠. 남친 폰으로 배달 어플을 보고 있었는데 엄마한테 문자가 옵니다. 네, 맞아요. 또 돈 빌려달라는 거였죠. 제법 오래된 이야기인데 이게 아직도 단 한 글자도 잊히지가 않아요. 이거 땡땡이 번호 맞지? 땡땡아, 나 꽁꽁이 엄마다. 다름이 아니고 아줌마가 돈이 좀 급해서 그러는데 지금 한 삼백 정도만 땡겨줄 수 있을까? 꽁꽁이한테는 절대 비밀로 하고 뭐 만약에 뭐 못 빌려주면 이 문자도 꼭 지워야 한다. 알았지? 진짜 보는데 꼭지가 확 돌더라고요. 왜 딸의 체면은 생각을 하지 않는 건지, 이게 진짜 부모라는 인간이 맞는지. 이때 그래요, 연을 끊었어야 했는데 제가 등신이었나 봅니다. 게다가 이거는 좀 더 나중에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알게 된 건데요. 아이 때, 아기 때부터 친했던 친구한테도, 엄마들끼리도 친구예요. 그런 친구한테도 저 몰래 돈 빌려달라는 연락을 했더라고요. 친구가 하루는 야, 꽁꽁아, 혹시 니네 집에 뭔 큰일 있냐? 아까 니네 엄마가 나한테 연락을 했는데 돈 빌려달래 이러면서 말을 해주더라고. 진짜 죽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제 생일 때 엄마가 웬일로 생일 축하해 딸 이렇게 적혀있는 봉투를 주더라고요. 뭐냐고 물어보니까 아빠가 전해주라고 했다는데 그 안에 십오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당시 제가 아빠한테 백오십만 원 정도 빌려준 상태였고 오랫동안 그걸 못 갖고 있으니까 그냥 그게 미안해가지고 십분의 일이라도 준 건가 싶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 아빠가 퇴근하고 집에 왔을 때, 어, 딸, 오늘 돈 받았어? 이러길래 어, 아까 엄마가 준 십오만 원 고마워 아빠 이러니까 아빠가 깜짝 놀라며 뭐? 십오만 원? 아니 왜 십오만 원이야? 나는 너희 엄마한테 돈 삼십만 원 줬는데? 이러는데요. 알고 보니 엄마가 중간에서 십오만 원을 슈킹한 거였어요. 슈킹. 진짜 어처구니가 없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엄마가 딸한테 그러고 싶냐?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아이고 그래 더러워서 안 간다. 안 가자. 너 가져라. 너 자. 너 가져가. 이러면서 돈 십오만 원을 바닥에 던져버려요. 뭐 지금이야 웃으며 이야기하지만 사실 이게 살면서 엄마한테 제일 크게 상처받았던 일이었습니다. 돈을 바닥에 던질 때 엄마의 그 목소리와 표정이 제 가슴을 모조리 갈기갈기 다 찢어 발겼거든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 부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어, 제 이야기 하나만 할게요. 제가 지금 임시 임플란트를 하고 왔는데 이게 임시라서 치아가 엄청 두꺼워요. 기대를 잔뜩 하고 왔는데 이게 너무 두꺼워가지고 발음이 또 안 됩니다. 혀가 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또 지금 버벅이고 혀 짧은 소리를 내고 있죠. 어, 조금만 <laughs> 죄송합니다. 조금만, 어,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음. 그럼 잠시 후 이 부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